오늘도 삶의 자리를 구별하시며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미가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칠 장에 이르게 되었죠. 오늘 본문의 칠 장은요, 매우 분명한 내용의 전환이 보여지는 장이기도 합니다. 앞부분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서는 매우 처참한 상황 속에서 그 사정을 아뢰고 있는 탄식을 기록했다면, 이어지는 칠 절에서부터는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신뢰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기반으로 한 그 신뢰의 노래를 찬양하기 시작하죠. 여기서 예언자는요, 나로 시작하여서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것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또 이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 나를 내세워 이스라엘에게 임한 그 참담한 현실을 고백하고 탄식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행하실 구원을 확신하고 또 소망하며 기대하고 있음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미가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는 이 시대의 성도들로서 우리가 가져야 할 그 삶의 태도와 그 소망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돌이키시고 회복케 하시길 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의 마음을 점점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 마음을 더 깊이 깨달아 알아 우리 삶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아멘. 이 칠 장의 말씀은요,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하는 말로 시작되어집니다. 아주 처절한 탄식의 말이죠. 무엇이 재앙이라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어, 이어지는 말에 보면 여름은 어, 과일을 수확해야 할 때인데 그때 거둘 포도를 어, 또 거둘 무화과나무를 도저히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결실을 기대했지만 거둘 것이 없는 그 암울한 현실을 탄식하고 있는 거죠. 열심히 농사를 했고 또 그에 따라서 마땅히 거둘 것이라고 기대했던 그 수확들이 아무것도 없을 때에, 그때 가지게 되는 이 농부의 심정을 빌려서 이스라엘이 농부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맺었어야 하는 열매들, 그 결실들을 전혀 맺지 못한 그 현실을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떤 열매를 맺기를, 어떤 결실을 맺기를 바라셨습니까? 곧 공의와 정의, 우상숭배를 떠나 하나님만을 섬기고 바라볼 것을 기대하셨지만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구절에서도요, 같은 말들이 반복되어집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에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이 말씀의 상황을 볼 때 이 당시 예루살렘이 얼마나 타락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미가는요, 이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보면서 이와 같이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미가 시대에 예루살렘은 어, 표면적으로 볼 때에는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요, 놀라운 번영을 구가하고 있었고요. 그로 인해서 백성들은 헛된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봤을 때, 그저 표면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 미가의 경고가 크게 와닿지 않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미가가 보고 있는 것은요, 이 표면적인 부분이 아니었던 것이죠. 미가는 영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타락한, 그로 인하여서 예루살렘이 큰 위기 앞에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며 그 타락상에 대해 철저하게 고발합니다. 이 절에 보면요, 경건한 자, 정직한 자로 표현되고 있는 이 의인을 찾아볼 수 없게 됐다고 선언합니다. 일 절에서도 말했듯이 여름 과일을 수확할 때 이 무화과의 첫 열매가 있어야 하듯이 그 땅에는 마땅히 경건한 사람, 이 정직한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이들이 사라졌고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이제 의인으로 살아가고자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각기 형제의 피를 흘리려고 매복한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기라고 번역된 말을 통해서요, 우리는 어느 특정인들만이 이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대부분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러했음을 알 수 있게 되죠. 서로를 해치고 희생시키는 부당한 일들이 비일비재했던 이 시대상을 말하는 겁니다. 삼 절에는요, 빛 지도자들과 재판관들이 뇌물을 구하고 권세자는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 있어 백성들을 착취하고 있음이 기록됩니다.
이어지는 사 절에서도요, 가장 선한 자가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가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였다 말합니다. 가시와 찔레처럼 타인에게 해를 끼치고 고통을 주고 있는 사람들이 그나마 선하고 그나마 정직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그 타락상의 심각함을 외치고 있는 겁니다. 무서운 참담한 현실을, 처참한 현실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이에 미가는 파수꾼의 날, 형벌의 날이 임하였다 말합니다. 파수꾼들이 적들이 다가올 때에 요란스럽게 굴, 적들이 다가온다 라고 외치게 될, 그렇게 요란스럽게 굴 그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가까웠음을 보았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때 일어날 일들이 이어서 기록됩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의 사람이리로다. 오 절에서 이웃을 믿지 말고 친구를 의지하지 말라 하는데, 이것은 가장 가깝고 의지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도 결코 믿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심지어 내 품에 누운 여인, 아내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에게도 내 입의 문을 지키라고 말하고, 이어서 아들이 아버지를, 딸이 어머니를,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한다 말합니다. 영적인 부패와 타락이 지속되자 그 사회가 타락하고 부패하고 결국은 가정이 흔들려 버렸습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과 친구 그리고 가족 관계가 서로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해를 가할 수도 있는 관계로 변해버린 겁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부부의 관계까지도, 더 나아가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조차도 파괴되는 결과를 낳게 된 것이죠. 모든 신뢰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현실을 보여줍니다. 사실 미가가 바라보고 있는 예루살렘의 이 모습은요, 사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과 그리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도요, 많은 불의와 죄악이 만연하고 사회적인 부패와 관계 안의 신뢰가 상실되어 버린 모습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마음은 과연 어떠해야 하는 것인지를 알아가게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인 성도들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 것일까요? 미가를 통해서 어떤 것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까? 세상은요, 욕심을 타당한 것이라고 말하고 이기심을 부추기며 극심한 경쟁과 서로에 대한 미움과 적대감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만, 하나님은요, 주의 백성들이 그 이기심을 극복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 전체를 통하여서 자신의 백성을 얼마나 끔찍이 보살피셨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유랑할 때에, 가나안 땅에서 무수한 대적들에 둘러싸여 있을 때에 그들을 보존하시고 인도하심으로 얼마나 그 자기의 백성을 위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심판을 예언하시고 징계를 내리시는 것 역시도 자신의 백성을 괴롭히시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로 회개하여서 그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요, 신약시대에 이르러선 그리스도께서 그 백성들인 성도들을 위해 자기의 목숨까지 내어주심으로 그 새 생명을 주신 사실을 통해 부인할 수 없을 만큼 아주 분명하게 확인되었습니다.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보여주신 그 사랑은요, 이 시대를 살아간 우리가 닮아가며 세상을 향하여 또 이웃을 향하여 보여주어야 하는 모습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품길 원하시는 그 마음을 품어 나아가야 합니다. 곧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 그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신 것을 본받아서 우리 또한 세상을 바르게 세우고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일에 헌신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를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 그리스도까지 희생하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삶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이런 의인들을 찾으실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앞에 당당히 나서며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가는요, 이런 처참한 현실에 대한 탄식을 앞에 보여주고 그 뒤이어서 곧바로 아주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칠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본문 칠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미가가 앞서 고백했던 이스라엘 형, 이스라엘 상황은, 그 예루살렘은 아주 참담한 현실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참담한 현실로 인해서 낭망하고 체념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서도 고백하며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그 전체를 대표해서 온갖 죄악으로 인해 모든 관계가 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라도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고 소망하고 기다리며 그분이 나의 소리를 들으실 것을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위기 앞에서도 이 현실이 죄로 말미암은 결과인 것을 고백하고 인정하면서도 그럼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라는 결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미가의 결단의 고백은요, 우리에게 위기 앞에서의 가장 훌륭한 해결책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힘과 세력이나 권세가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 내 구원의 하나님만이 해결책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겪고 있던 위기는 표면적으로는 여러 가지 다른 원인이 있었던 것처럼 여겨졌겠지만 사실 근본적인 이유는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무너진 것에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직시한 미가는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할 것을 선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의 문제는요, 표면적으로는 마치 다른 것이 원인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비롯됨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문제 앞에서 더욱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적극적인 문제 해결의 방법이라는 것이죠. 도저히 방법이 없다고 여겨지는 그 어려움과 고통이 찾아올 때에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앞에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힘써 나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미가가 바라본 하나님, 미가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미가가 생각하는, 미가가 인정하는 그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셨습니까? 그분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들을 행하실 수 있다라고 여겼기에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본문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아멘. 먼저 칠 절 후반부에 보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치는 소리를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애굽에서 절망 속에 부르짖을 때에도 그 간구에 귀를 기울이셨고 모세를 통해 출애굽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미가는요, 이 멸망해가는 조국을 위한 자신의 기도 역시도 주님께서 들으실 것을 확신하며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은 그 기도를 당신을 경외하며 당신을 앙망하며 바라보는 그 자들의 기도를 그냥 흘려 들으시는 분이 아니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그 일들을 이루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미가는 그 소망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팔 절에서는 다시 일으키시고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의뢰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들이 비록 죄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기 어려울 정도로 심각한 상태가 되었을지라도 그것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어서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그러했듯이 우리 성도들도요, 때로 죄를 범하고 그로 인해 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했듯이 의지하는 자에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전히 암담한 현실 가운데, 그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당장 내 눈앞에 있는 현실은 어둠과 같을지라도 빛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소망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죄악의 어두움과 심판의 암울함이 가득한 이스라엘에게 또한 우리의 삶의 희망의 빛이 되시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한 분이시라는 고백을 보여주는 것이죠. 미간 어둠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고 기도로 간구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실 것임을 그래서 선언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하여서 이루어질 역사가요, 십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이방 열국은 자국의 신이 여호와를 이겼다라고 착각하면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했었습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가 성취된 일입니다. 그리고 근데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이겼다면서 교만했던 이방 열국들을 그들의 행한 대로 심판하시고 진흙처럼 사람들의 발에 밟히게 되어 파멸될 것이라고 이어서 선언합니다. 그리고 내가 성을 쌓고 장막을 치는 날 확장되어 이 강에서 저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한없이 번영해 가리라는 확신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최후의 승리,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최후의 승리를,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결국 주어짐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소망이 되어줍니다. 지금 비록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완전한 승리로 나아가는 과정임을 기억하며 장차 누리게 하실 영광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뒤이어 나오는 구절들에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한 찬양이 연이어집니다. 어, 우리 마지막으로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즐겨 하시는 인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인애하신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그 모든 죄악을 발로 밟고 깊은 바다에 던지셔서 완전히 사하시고 이제 더 이상 그것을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을 통해서요, 우리는 그 용서가 완전한 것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완전하신 용서로 인해서요, 우리는 죄를 자백하고 회개한 이후에는 그 죄로 인한 두려움에서 해방되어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 완전한 용서야말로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근거이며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최고의 근거가 되어줍니다. 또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되어준다는 것이죠. 이 놀라운 은혜, 우리가 마음껏 누리며 그로 인하여 마음껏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기쁨의 자리, 평안의 자리 가운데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는 것들, 그 은혜들 가운데, 풍성한 은혜들 가운데 날마다 승리함으로 나아가시는 저렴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셨을 뿐만 아니라 야곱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해 미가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하며 경탄합니다. 그리고 이 경탄이 그 미가의 이름의 뜻이기도 하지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여러분, 이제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우리 모두의 고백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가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절망에 빠지지 않고 주님을 우러러보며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것은 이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갑니까? 오늘날도요, 이 미가의 시대에 견줄 만큼요, 혼란한 시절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년이 지나감에도 코로나로 인한 혼란은 전 세계적으로 계속되고 있고 종교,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서 불의와 부정도 만연합니다. 세상적인 이기심으로 이웃과의 관계, 더 나아가서는 가족과의 관계도 참 많이 무너져 가는 것을 봅니다. 또 개개인으로는 인간적인 갈등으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혹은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해 힘겨운 시절을 보내기도 하죠.
이럴 때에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는 분은 과연 누구이십니까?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그 소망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더욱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아버지시며 일으켜 세우시고 어둠을 밝히는 진리의 빛이시고 인애하신 분, 오직 그 하나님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걸어가길 바랍니다. 이 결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과 심령에 죄에서 돌이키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소망을 두고 담대히 주의 백성으로 마땅한 삶을 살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든 종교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